무슨 문장 쓰듯이 그렇게.
응. 근데 속으로 뭔가 언어라고 생각하면서 쓰고 있긴 해. 이게 내가 글씨 쓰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긴 해.
그렇게 보여.
안녕하세요, 탐닉가들입니다. 안녕하세요, 탐닉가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건축이 거의 다 끝나고 정말 준공만 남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농막에 다 쑤셔 넣어놨던 짐들을 옮기고 얼추 자리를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좋지.
어떻게 좋은데? 좋으면서도 하, 내심 마음이 조금 불편하고 그래.
아니, 근데 그거는 뭐 불편한 되게 시원해.
이렇게 한겨울에도 거름을 뿌리나? 아. 출동! 출동!
귀촌해서 지은 작업실 일월 십칠일의 모습을 소개할게요. 이 작업실은 공구리 면적 약 칠십 평 정도, 경량철골 오십삼 평으로 지어졌습니다. 대지 앞 도로 폭이 사 미터라 일반적인 창고로 허가가 안 나서 주택으로 허가를 냈어요. 실제로는 창고로 쓸 건데 주택 용도에 맞게 판넬 두께를 백오십으로 선택해서 다소 과하게 지어진 작업실이 되었답니다. 외장 판넬색과 울타리는 모두 흰색으로 마감했어요. 건축 과정과 이에 관련된 세세한 이야기는 시리즈로 나눠서 올릴 예정이니까 시골 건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십삼 평 내부에는 높이 이 점 오 미터의 사무실 공간을 따로 만들었어요. 요즘 짐이 옮겨지기 시작해서 내부가 지금 분주하네요. 마이너레이저 사장님이 자재 정리를 위해 앵글을 짜는 모습도 보입니다. 제비가 사업을 시작한 지 십 년이 다 되어가요. 그동안 월세 작업장을 옮겨다니면서 비좁게 지내다 보니까 효율만을 중시해왔는데 귀촌하면서 마음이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이제는 자재를 종류별로 정리할 수 있는 앵글도 처음 짜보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입구와 마당 옆에는 차나 오토바이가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크게 냈어요. 마당 쪽 문은 원래 오픈형 창문을 설치하려다가 비용 문제로 문으로 변경됐습니다. 이 앞을 정원처럼 꾸밀 계획인데 쉬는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냉난방은 사무실에만 적용할 예정이라서 장비 앞에 사무실 벽면에 큰 창문을 내서 작업 진행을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 있게 했어요. 또 동선을 고려해서 화장실 문을 안팎으로 두 개를 만들었고요. <laughs> 사무실은 처음에 십오 평으로 설계했지만 건축 과정에서 대여섯 평으로 줄어들게 됐었거든요. 한데 이십사 시간 붙어 지내는 제비와 저의 건강한 라이프를 위하여 <laughs> 거리 간격을 위해 최종적으로 십 평 정도로 떼를 써서 <laughs> 아주 만족스럽게 완성되었답니다.
One more.
공사로 바빴던 시기라 삼백만 원짜리 누비라를 타고 볼일만 보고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안 탄 트럭은 시동이 걸리지 않더라고요. 날씨가 추워서 문도 잘 안 열리고 창문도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겨울 내내 야외에서 공사 진행을 하다 보니 두 달 동안 잠만 잠깐 자고 몸이 얼어서 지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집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먹고 잘 잘 수 있어서 처음 하는 일들이었음에 불구하고 큰 탈 없이 잘 진행돼 왔던 것 같습니다.
그게 뭔데? 아, 조끼.
아, 이거는 안 빨고 요것만.
아, 아.
저기 뭐야, 조끼. 하는 거였는데 그냥 내가 계속 묵만 냈어. 그 다들 알아서 하나씩 빠내고 빠지더라.
아, 진짜? 아, 왜 그랬어?
<laughs>
재미없게.
아니 근데 한번 빨아야지. 아니 그래도 막 계속 묵만 내도 안 걸릴 수도 있잖아.
아.
막 딴 사람이 역으로 막 꽈가지고. <laughs> 엄청나다.
가장 주변에 있는 재미난 자극인 사람을 계속 찾는 거야.
어, 연기가 모락모락.
어.
똥 싸러 가? 오늘은 똥 싸러, <laughs> 똥, 똥 싸러 갈 거야? 네.
안녕.
또래와는 다른 선택으로 시골까지 내려와서 살다 보니까 세상의 기준으로부터 한동안은 자유로웠어요.
꼬리가 올라갔는데, 서?
뭐하냐?
한데 이렇게 내 집을 소유하게 되면서부터 어느덧 이렇게 창고가 지어져 있게 되니 또 다른 얽매임이 생겨서 사실 건축 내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공사 차량 때문에 바이크를 옮겨야 하는 날, 겨울 내내 너무 안 타서 엔진 점검할 겸 잠깐 한 바퀴 돌았습니다. 추위로 몸이 굳어지는 날씨에 움츠러든 채로 고립되지 않도록 기계나 사람이나 항시 스스로가 스스로를 점검해야겠습니다.
했던 거에서 뭔가 엄마가 나로라는 개념을 구별을 못하고 있었거든.
생각은 내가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개념이 생긴 거잖아, 어떻게 보면.
달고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이 당기는 날이 있듯이 겨울철 몸이 굳어지면서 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육체는 쉽게 좋지 않은 생각들에 빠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좀 뭔가 달라졌어. 서플라이, 서플라이, 공급해. 어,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배우자, 부모, 자식, 친구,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걸 알게 되면 훨씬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공급해준 거야. 아,
내 실수를 누군가 뒤에서 평가한다거나 혹은 반대로 누군가가 날 흥미롭게 봐주길 기대하는 건 사실 의미 없는 허상의 일이라는 생각이에요.
세상 사람 누구도 나를 그렇게까지 깊이 신경 쓰지 않고 그저 스쳐 지나가는 작은 관심일 뿐인 걸 알게 되면 남의 눈을 의식하거나 남 보기 좋으려고 꾸밀 필요가 없어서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지게 되는 듯 합니다. 추운 날일수록 움츠러들지 않고 진정으로 내가 나를 위해 운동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랄게요. 제가 늘 반복적으로 드리는 이 이야기들은 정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가고자 하는 원하는 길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개똥맛, 제 꼴값대로 사는 <laughs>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붕 따라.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